사람은 정말 고쳐 쓰는 게 아닌가 봅니다. 검찰개혁을 하겠다는 건지 장악을 하겠다는 건지 참 개판입니다.
네, 이 검찰개혁안 논란에 기름을 끼얹은 발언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이민찬 부위원장 먼저 여쭙겠습니다.
임은정 검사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정치적 발언으로 유명세를 탔어요. 어떤 수사를 잘했다 이런 얘기는 별로 들어본 기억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 발언도 다분히 의도적이라고 봅니다. 이 민주당이요, 과거에 검수완박법을 강행 처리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요, 형사사건 처리 기간이 일 점 오 배, 두 개 가까이 길어졌어요.
예.
그 피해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과거에 본인들이 잘못했던 것을 반면교사를 삼아서 어떻게 지금 이 검찰청을 해체한 이후에 국민들에게 이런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런 내용을 두고 토론이 펼쳐져야 하는데, 지금 임은정 이런 검사장의 발언이나 이 토론의 내용을 보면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냥 검찰청을 해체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듯한 이런 방식의 토론회는 지양해야 하고요. 저는 검찰 내부에서 많은 비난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자정작용이 좀 작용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